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대건입니다. 오늘 하루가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Hi guys, how's everything with you all? This is your host, Daegun, as always. I hope all of you guys had such a great day today. 오늘 하루도 알찬 하루 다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곧 설이죠? So we are about to have a Lunar New Year holiday this weekend. 어, 뭐, 그 고향 이제 내려가신 분도 계실 것이고 아니면 집이 큰 집이라서 집에서 보내시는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내려가시는 분 또 혹은 올라가시는 분, 특히 운전하신다면 <clears throat> 무사히 잘들 다녀오셨으면 좋겠습니다. So if you're driving to your hometown, make sure you guys drive carefully. Safety should be the first priority. 첫, 첫째도 둘째도 무조건 안전순위라는 거 잘 알아가셨으면 좋겠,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뭐 교통안전관리공단 나온 것 같은데요. 자, 어쨌거나 우리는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복습하면서 오늘의 표현도 한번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뭐가 있었냐면은 내 아직도 감기 기운이 남아있다 정도의 표현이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이었거든요. 여기서 그 <clears throat> 키워드는 뭐 뭐 따위가 남아있다 할 때 linger on 정도의 표현이 그거였던 거 기억나실 것 같아요. 그죠? 어, 갑자기 뭐 <laughs> 잘못 봤어요. 어, 그런데요. 그래서 linger on 자체가 어디에 남아있다 이런 뉘앙스의 그 표현이었고요. 그 다음에 뭐 내 감기 하니까 당연히 my cold라고 하면은 남겨진 어려운 부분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아직 좀 남아있다는 뉘앙스 강조하고 싶어서 그 진행형인 현재의 진행형까지 넣었었던 것 같이 잘 기억나시죠? 그런 말들 잘 활용해서 우리 한번 세 번씩 같이 내뱉어보고 오늘 표현 재밌게 한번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요. 세 번 한번 같이 내뱉어 볼게요. 야, 내 아직도 감기 기운이 남아있다. 아, 죽겠다. 영어로는요. My cold is still lingering on. 뭐라고요? 내 아직 감기 기운 남아있다 있겠네. 영어로는요. My cold is still lingering on. <coughs> 마지막 one last time. 내 감기가 입니다. 아직 남아있는. 영어로는 My cold is still lingering on. My cold is still lingering on. I think I should go see a doctor after the meeting. 그 회의 끝나면은 내 좀 병원 좀 갔다 와야 되겠니 정도의 지난 시간에 배웠던 표현 깔끔하게 복습을 해봤습니다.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그 오늘 표현 일단은 한글로 뭐를 준비했냐면요. 이제 감기가 아직도 남아있으면은 감기가 한번 또 나아봐야겠죠. 내 감기 완전히 다 나았다 정도의 표현, 오늘의 표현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제가 먼저 오늘 표현 영어로 뱉어볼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썰푸면서 설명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o listen carefully one more time please, because I'm going to tell you guys, I'm going to teach you guys the sentence for today. 잘 들어보세요. 내 감기 다 나았다. 영어로는요. I'm completely over my cold. <coughs> I am completely over my cold. 자연스럽게 I'm completely over my cold.
I'm completely over my cold. I am completely, completely over my cold. 한 번만 자, 자연스럽게 I'm completely over my cold. 정도의 표현이 오늘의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그 감기라는 표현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 그 cold, C O L D 연음화로 하면 된다라는 게 있었고요. 오늘 표현은 일단 문장을 제가 어디, 어디 시작했냐면은 I am 그 다음에 completely, completely 이런 정도의 부사로 이런 문장을 쫙 이어봤거든요. 말 그대로 I am, 나는 입니다. 어떤 상황이냐면요. completely 말 그대로 완전히 스펠링하면은 C O M P L E T E L Y, completely 우리가 맨날 말하는 completely 정도의 발음이 completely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I am completely, I'm completely 나는 전적으로 뭐뭐이다, 완전히 뭐뭐이다. 여러분 그 비동사 뒤에 형용사 잘 올 수 있었던 혹은 명사나 뭐 이런 거 올 수 있었던 기억나시죠? 뭐를 했냐면은요. 전치사구도 올 수 있고요. 뭐를 했냐면은 over my cold라고 했어요. 여러분 O V E R 끼우고 my cold 이렇게 나왔죠. 대건씨 O V E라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아닌겨? 어, 자, 자, 그거 아니죠. 자, 그죠. <laughs> over 그 O V E R 그렇죠. O V E락이 아니고 O V E R. 이게 여러분 말 그대로 그 뭐 뭐뭐에 넘어서 somewhere over the rainbow 할 때 그 over잖아요. 그죠? 그래서 직역하게 되면 over my cold. 내가 전적으로 감기에 내 감기 너머에 있다라는 식으로 직역이 되겠죠. 자, 내가 지금 감기를 갖고 있다가 내 감기를 넘어 있는 거면은 어떤 뉘앙스겠어요? 그죠? 완전히 다 나았다는 뜻이 되겠죠. I got fully recovered. 이런 뉘앙스가 되겠죠. 어떤 뉘앙스인지 여러분 감이 오시나요? 그래서 오늘의 문장이 이렇게 쉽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I am completely, 나는 전적으로 뭐입니다. 어떤데요? Somewhere over, 그죠? Over my cold. 내 감기를 넘어선. 즉 나는 감기 다 나았다. 이렇게 오늘의 문장이 완성되었습니다. 뭐 이해하신데 어려운 거 없죠? 바로 direct로 제 덩거리 잘라서 한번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isten carefully. One more time please, because this is my turn for you guys. 자, 들어보세요. 야, 내가 그래도 그 네가 그 말해준 그거 가갖고 약국 가갖고 내가 그 드럭스토어 가가지고 내가 약도 지먹고 있거든. 그래서 있다 애가 나, 내 가, 그러니까 나는 완전히 뭐뭐 이대 지금. I'm completely 어떤데요? 내 감기를 over, 그죠? 내 감기를 넘어선 over my cold. 여러분 이해하시기 쉬우라고 굳이 직역하는 겁니다. 저도 이 해석이 손이 오그라 손발이 오그라드는 거 알아요. 다시 나는 입니다. 전적으로 뭐뭐이다. 영어로는요. I'm completely 어떤데요? 내 감기를 넘어선, 그죠? Over my cold. 합쳐보면은요. I'm completely over my cold. I'm completely over my cold. 이렇게 오늘의 표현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 쓰는지도 많이 궁금하실 것 같은데, 같은데요. 곧바로 dialogue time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보세요. 제가 막 계속 막 재채기하고 해놓으니까 친구 걱정을 했던 거죠. 오늘 또 만나자마자 친구가 나한테 묻습니다. Hey, 대건, man, You still got a cold? You still got a cold? 야, 니 아직도 감기 뭐 아직도 그, 그 있나? 뭐 어떤데 감기 기운 있나? Nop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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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지 않아. I'm completely over my cold. I'm completely over my cold. 내 완전 감기 이제 완전히 확실하게 다 나아붙다. 맞나? Oh, good to hear that. 뭐 그렇다 카이 나도 나도 기분이 좋네. Good to hear that. Make sure you bundle up every day. It's really cold these days. 야, 니 make sure 단디해래. You bundle up every day. 맨날 좀 이렇게 옷 좀 껴입는 거 좀 단디해라. It's really cold these days. 요새 좀 더럽게 춥대. 알제? I will. <coughs> 그래야지. I will. I will bundle. I will bundle up, of course. Thanks for your concern. 걱정해줘서 고맙대. Thanks for your concern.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의 문장 완성을 시켜봤습니다. 어떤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 감이 좀 더 오시죠? 예로 들어가기 전에 발음 팁까지 한번 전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 dialogue 괜찮은 표현 많을 것 같아요. Thanks for your concern. 걱정해줘서 감사하다, 고맙다는 뜻인데 Thanks for worrying me, worrying me 이렇게 하신 분 많을 것 같은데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you better use this sentence, you better use this expression. Thanks for your concern. 요거를 쓰시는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여러분 일단 자, 제가 먼저 한번 제 덩어리 짜서 해보, 했고요. Dialogue도 읽어드렸고요. 발음 팁까지 한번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여러분 앞덩어리를 I am completely 이 부분을 제가 한 덩어리로 잘라놨죠. 나는 이다 전적으로, 나는 전적으로 뭐뭐 이다 이렇게 잘라놨잖아요. I am이 요노마가 이놈 붙으면 연결돼 보면 어디 돼버려요? I'm, I'm, am요 대건씨, I'm 요런 뉘앙스로 붙을 것이고 completely 요렇게 발음도 잘하셨어요. You're doing great. 근데 네이버는 한번 발음 들어보세요.
Completely, completely.
음흠. Thank you. 그래서 completely, completely 혹은 completely 이렇게 할 때도 알아들을 수 있으셨으면 하는 바람에 오늘은 completely, completely 이 정도의 발음으로 같이 연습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앞부분 한번 덩어리만 따라해 보세요. I'm completely. 한 번 더. I'm completely. 그죠? I'm completely. 이렇게 한 덩어리 잡아가시고 뒷부분은 앞에 거 이렇게 비해서 껌이죠. Over만 발음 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Over. O B, O V E R. 까마귀 날자 배 떨어진다. Over. Over. 이렇게 보면 되겠죠. 까마귀가 내 머리 위로 넘어가다가 over, 넘어가다가 배가 떨어졌다. Over, O V E라. 이렇게 <laughs> 외우시면 되겠죠. 그래서 over 발음하실 때 V 사운드 절대로 양입술 다 만든다는 거. Over, over my cold, over my cold. Cold 아니고 cold, over my cold. 뒷부분 따라해보세요. Over my cold, over my cold. 이런 뉘앙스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발음 팁 두 가지 드린 거 잘 활용하면서 여러분들 한번 가지건 열심히 멋있게 훌륭하게 즐겁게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It's your turn, everyone. You guys have to speak out the sentence that we are learning right now. 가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 you, hey, 대건 man, you still got a cold? 니 뭐 개안 아직도 감기 기운 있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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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왜요? 나는 이다 전적으로. 자, 어떤 상태예요? Somewhere over, 그죠? 내 감기를 넘어선. 저는 전적으로 뭐뭐입니다. 완전히 뭐뭐다는 뉘앙스죠. 자, 어떤 상태예요? 그 뒷부분에 전치사고 올 수 있다 그랬죠? 내 감기를 넘어선.
One last time. 나는 전적으로 뭐뭐인이 돼. 나는 완전히 뭐뭐인이 돼. 자, 어떤 상태요? 내 감기를 넘어선. 그렇죠. Excellent, everyone. 잘했습니다, 여러분. 정리해볼까요? 나는 입니다. 전적으로. I'm completely 어떤 상태예요? 내 감기를 넘어선 over my cold. 합쳐보면요. I'm completely over my cold. I'm completely over my cold. 대건씨, 난 진짜 대건씨 따라해도 발음이 안 돼. 그냥 I'm completely over my cold. I'm completely over my cold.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해도 된다고? 그렇습니다. I said it's okay. 이것도 돼요. 근데 I'm completely over my cold. 이렇게도 you can also say like this. 이렇게도 말씀할 수 있다라는 거를 제시를 하는 거고, 알아들으려면 또 내가 발음을 이렇게 할 줄 알아야겠죠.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장 한번 잡아봤습니다. 꼭 어, 알찬 문장이었으면 좋겠고 잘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 문장도 많이 뭐 이렇게 요새 좀 이렇게 명절 그렇고 해서 공부하시기 좀 빡셀 수도 있을 거예요. 맞죠? 아들이랑도 놀아줘야 되고 성묘도 물론 댕겨오셔야 되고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한 개씩은 꼭 챙겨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주에도 제가 될 수 있으면은 세 개 주중으로 이제 세 편 어, 팟캐스트랑 그리고 그 동영상 강의 업, 업데이트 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이제 화요일 날 제가 업데이트 했으니까 화, 수, 목이나 혹은 화, 목, 금 정도로 제가 올릴 것 같아요. 혹은 암만 늦어도 화, 목, 토나 뭐 이렇게라도 제가 올릴 테니까요. 이번 주 것만큼은 꼭 다들 잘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욕 보셨고요. 다음 시간에 직원 강의 팟캐스트 가지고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뭐 어떻게 이렇게 강의를 열변을 토하고 강의를 하는지 팟캐스트만 들으시면 궁금하시다. 이제 블로그 넘어오셔서 비디오 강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여기까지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 때까지 건강하시고 복수 꼭 하세요. 아시겠죠? I'll see you guys next time. 전대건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Take care. Bye bye.